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말씀을 봐나갑니다. 이제 고린도후서를 본격적으로 볼 것입니다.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또 하나님 주시는 음성들을 듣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성도가 성도다워지는 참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고린도후서 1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론인데요. 먼저 제가 고린도후서의 내용 구조를 한번 설명하겠는데요. 그냥 전형적인 서신 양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1장 1절부터 11절까지는 도입부, 1장 12절부터 13장 10절까지는 본론부, 13장 11절부터 13절까지는 종결부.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나누고요. 물론 이제 본론부로 들어가면 그걸 또 구분할 수 있는데 그것은 본론부에서 구분하도록 하고요. 자, 지금 1장 1절부터 11절까지가 도입부인데 이것을 한 번에 다 보지 않고 오늘 1절부터 6절까지 보고 내일 7절부터 11절까지를 볼 것입니다. 어떤 내용이냐? 이 도입부에서는요, 사도적 축도와 위로의 하나님께 대한 찬양과 또 감사의 고백이 있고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어떤 그런 간증의 어떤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도적 축도와 감사는요, 그러니까 바울이 썼던 다른 서신들에서도 일반적으로 발견되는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늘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이 나오는데요. 하지만 이 본서에서는요, 그 내용이 비교적 좀 길고요. 또 위로의 하나님께 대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또 그리고 간증이 있어서 본 서신에서만 이런 특징들이 좀 드러난다고 보면 됩니다. 도입부에서 바울이 이처럼 위로의 하나님께 대해서 이렇게 길게 찬양하고 길게 감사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신과 고린도 교회와의 관계가 긴장과 갈등 속에 있다가 상당히 회복된 것에 대한 자신의 그 심정을 반영한 그런 까닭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했지만 총 4권의 서신을 썼습니다. 우리가 지금 기록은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가 있지만 고린도전서 전에도 한 권을 썼고요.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 사이에도 한 권을 썼습니다. 이 고린도전서의 편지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큰 감동을 주지 못해서 또 오히려 더 역효과를 내므로 말미암아 다른 어떤 그런 이상한 사계들 때문에요. 그래서 바울은 눈물의 편지를 이렇게 보내게 그 디도편에 보내는데 그 디도가 와서 좋은 관계에 대해서 회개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나서 지금 누가요? 바울이 이 고린도 후서를 쓰기 때문에 위로의 하나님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절부터 6절을 한번 보겠는데요. 먼저 1, 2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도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항상 이런 인사를 하고 있죠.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되어졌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같이 이제 동역자, 특히 이제 고린도전서에서 보냈던 그 디모데에 대한 사역자를 같이 소개하고 있고요. 그 서신을 받는 수신자는 고린도 지역의 교회뿐만 아니라 아가야인 그 고린도의 주변이죠. 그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기록한 모든 서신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적으로 은혜와 평강이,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바란다 합니다. 성도의 가장 정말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를 놓치면 끝나는 겁니다. 은혜가 없으면 끝나는 겁니다. 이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평강이 넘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3절 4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계속 위로, 자비, 위로, 위로 계속 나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가 늘 넘쳤던 인물로 보시면 됩니다. 사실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전부 지킬 수가 없었던 바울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는 복음이야말로 찬송할 이유인 것이 분명합니다. 찬송할 수밖에 없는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점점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구약시대의 유대인들이요 믿었던 하나님, 또 유대인 조상들의 하나님이 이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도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는 표현이 있고요. 베드로전서 1장 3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곳곳에서 이 표현이 널리 사용되고 있다는 것은 이 표현이 초대교회 당시 예배나 기도에 매우 널리 사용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어떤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은 자비의 아버지십니다. 바울은요, 이 자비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주로 이게 뭐냐면 엘레오스를 쓴 것이 아니라 오익티르몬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물론 이제 의미는 같습니다. 히브리어로는 리하밈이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본래 몸속의 내장을 지칭하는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불쌍한 자를 보면 내장이 뒤틀릴 정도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다고 해서 불쌍히 여김, 또 동정, 긍휼이라는 의미가 여기서부터 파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셨다 할 때 그 부분도 여기 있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자비의 아버지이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누구시냐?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제3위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요, 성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했기에 위로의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 중에서 위로를 주셨기 때문에 환난과 위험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5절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요. 우리는 상속자이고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영광을 받기 위해서요, 고난도 받게 될 것이라고 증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넘치게 받게 될 것인데요. 그러나 그만큼 우리가 성령의 은혜로 받게 될 위로도 고난이 많은 만큼 그 고난을 위로해야 되니까 그만큼 넘치게 받게 될 것이라는 거죠. 또 비슷한 말을 또 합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바울과 바울의 같은 일행, 그래서 바울팀이라 그러죠. 바울팀이 당하는 환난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직접적으로 위로와 구원의 유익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핍박받고 힘들면서 복음 전했으니까. 그렇다면 바울팀이 당하는 환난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위로 및 구원은요, 무슨 관계냐? 바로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가 동일한 신앙 아래 공동 운명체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환난을 너끈히 이길 만한 위로를 받은 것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역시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는 존재이므로 그리스도 및 바울 팀이 당했던 환난과 위로를 동참하게 되고, 또한 바울은 자신이 당했던 환난에서 얻은 영적 교훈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쳐 줌으로써 자신의 환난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위로를 위한 환난이 될 것이라는 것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위로를 받게 하려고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환난과 고난을 당하게 될 존재이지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비, 긍휼, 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예요? 소망이 있습니다. 근데 내일 할 건데요. 우리가 정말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이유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 속에서 자꾸 찾아내야 됩니다. 우리는요, 전체 말씀을 계속 봐나가면서 하나님의 뜻하시고 계획하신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지금 선포되는 또 너무나 은혜스러운 말씀들을 내 마음에, 내가 원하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뭐요? 순종하는 거. 그때 뭡니까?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되든 이해되지 않든 순종하길 원하십니다. 오히려 이해되지 않는 것을 순종할 수 있는 게 더 큰 믿음이겠죠. 그럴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역사를 당연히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역사를 했던 대표적인 인물들, 뭐 마리아, 또 베드로, 또 바울 같은 이런 인물들이 시대적인 축복을 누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요, 틀을 깨야 됩니다. 우리는 관성의 법칙처럼 과거에 매여서요, 못 벗어나는 것들을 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신 것을 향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리기 위하여 오늘도 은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저희들이 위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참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